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오늘은 이 합사를 자르는 네 가지 툴에 대해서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롱 노즈고요. 요거는 스노우 피크 합사 가위고, 요거는 많이들 쓰는 라인커터, 그 다음에 이것이 새롭게 발매된 이 조개 커터, 조개 라인 커터입니다. 요것을 보면은 여기에 커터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한번 잘라 볼까요? 요거는 합사 2호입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는 요 부분이 그 가위처럼 되어 있어서 요걸 가지고 이렇게 자르면은 네, 뭐 잘 잘립니다. 잘 잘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스노우 피크 가위를 보면은 얘는 좀 잘 안 잘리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조금 좀 <laughs> 자르기가 쉽진 않네요. 어쨌든 스노우 피크는 이렇고, 그 다음에 이거는 보통 그 카본 라인이나 나일론 라인을 쓸 때, 예? 나일론 라인 쓸 때 많이 자르는데 그냥 이런 것들은 누르면은 되죠. 하지만 합사는 이렇게 누른 다음에 위나 아래로 이렇게 하면은 그냥 잘립니다. 이렇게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위나 아래로 당기면은 이렇게 잘리게 됩니다. 물론 뭐 끝이 약간 좀 거치긴 하지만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 가장 마음에 드는 이 조개 커터, 조개 라인 커터에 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누르고 라인이 있는 밑에 쪽으로 그냥 깔리면 그냥 잘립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잘립니다. 부드럽게. 이게 미끄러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다 잘리는 겁니다. 보이시죠? 이 안에 다 잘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이렇게 잡아서 라인이 밑에 있으면은, 아니, 커터가 밑에 있으면은 눌러서 위로 당기면 되고, 만약에 커터를 위로 두면은 눌러서 밑으로 내리면 되고, 그냥 이렇게 잘립니다. 편안하게. 예? 아주 간단한 힘으로 잘 되죠. 이렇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사이즈도 작고 휴대하기도 편하고 해서 이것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이 가위. 그 다음 얘도 마음에 들지만 좀 부피가 큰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게를 잠깐 재볼게요. 무게를 잠깐 재보면은 이렇게 키고요. 먼저 요거부터 한번 재볼까요? 요거는 83.7, 가위는 17.4, 그 다음에 라인 커터는 5.7, 마지막으로 조개 커터는 5.3. 이게 가장 가볍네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이 조개 라인 커터가 가장 가볍고 성능도 좋고 손쉽게 자를 수 있다. 이런 결론을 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